자, 이번에 단항 등황이 출시가 됐는데 얘가 공방 때 쉴드 기반 캐릭터라고 소개가 됐었죠? 제가 얘를 써봤거든요? 얘가 역대급으로 쓰기 어려운 것 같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쓰냐? 혼돈에서 보여드릴게요. 등황 비술을 쓰고 들어가면은 처음에 쉴드를 씌워주거든요? 그 다음에 운영법이 겁나 어려워. 자, 비술 켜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투하자마자 쉴드 씌워주죠? 이게 끝이야 사실. 뭐 할 거 없습니다. <laughs> 여기 왼쪽 보이죠? 이 용이 올라올 때마다 모든 아군한테 쉴드 씌워주고 그게 끝이야. 어, 겁나 쉬워요. <laughs> 평타는 평타, 전스는 모든 아군 쉴드. 그 다음에 궁이 있는데 이게 뭐냐? 여기 쓰면은 여기 용 보이죠? 이게 강화가 됩니다. 원래 저 용이 올라오면 쉴드만 주거든? 근데 궁을 쓰면은 이렇게 공격하면서 적한테 데미지까지 준다. 이게 전부입니다. 쉽죠? <laughs> 그래서 스킬 소개할 것도 없어. 스킬 소개해드릴까요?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전스 공격력 비례 쉴드 끝. 평타는 평타, 궁극기 모든 적한테 피해주고 모든 아군 쉴드. 그 다음에 아까 말했죠? 용이 올라오면 쉴드를 주는데 공격하는 걸로 강화된다고. 근데 그 공격 데미지가 어떻게 나오냐? 단항 전스가 모든 아군 쉴드를 맞는데 특정 아군을 지정한 다음에 발동한단 말이야. 그 지정한 사람한테 용을 붙이는 거야 그냥. 예. 님들 노래 룰루 알죠? 룰루처럼 아군한테 이렇게 용을 씌워주는 겁니다. 한 명한테. 그 아군의 공격력 비례한 데미지를 준다. 그 아군의 강함에 따라 가지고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라 단항은 얘는 그냥 공격력, 속도 그거 말고는 챙길 게 아예 없습니다. 그럼 딱 보이죠? 전스 쉴드, 특성은 용으로 쉴드 주고 궁은 그 용이 강화돼서 적을 때린다. 이것만 알면 등황을 쓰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스킬 소개 끝. 치라고 하기에는 아무래도 추가 능력들을 좀 봐야겠죠? 자, 추가 능력 우거진 지엽. 전투 시작 시 등황의 행계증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단항의 용이 붙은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단항의 에너지가 육 포인트 회복되고 용령의 행동 게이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사이클 깔끔하게 굴려주는 행적이죠. 그 다음에 추가 능력 천해의 경관. 전투 스킬 발동 시 전후가 된 목표의 공격력이 등황 공격력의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한다. 이게 등황이 유물에서 챙길 게 공격력밖에 없잖아. 그래서 대충 한 사천오백 정도라고 봤을 때 공격력을 한 오백 포인트, 육백 포인트 주겠죠? 다른 로빈이나 이런 퍼센트 공격력 버프로 비례하면은 얼만큼이냐? 공격력 오십 퍼센트 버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정도 올려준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큰 행적 가파른 산세. 용령이 행동할 때마다 원래 모든 아군한테 쉴드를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쉴드가 가장 낮은 아군한테 쉴드를 조금 더 얹어줍니다. 그 다음에 등황 궁으로 강화된 용령이 적한테 데미지를 입힐 때 전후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만큼 추가로 피해를 가합니다. 그냥 그거죠. 용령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아군한테 쉴드 주는 거, 적한테 피해를 주는 거. 그 두 개가 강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단항 등황의 스킬 전부다. 너무나 간단하게 나왔고, 그리고 얘가 심지어 배포죠? 진짜 뉴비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초반에 힐러나 탱커가 너무 부족하잖아요. 진짜 등황 드시고 가면은 든든할 겁니다. <laughs> 그게 나까지 느껴져. 지금까지는 아처, 완매, 레이시오 이렇게 버퍼나 딜러밖에 배포를 안 했잖아. 그나마 나차를 배포하긴 했는데 누가 나차를 골라. 완매를 골라야지.
그래서 힐러 탱커의 자리가 뉴비분들한테 굉장히 부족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등황이 진짜 씹씹쌉쌉 GOAT야. 그래서 저도 나오면은 너무나 잘 쓸 것 같고 여러분들도 든든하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밥이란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laughs> 그럼 이제 스킬 말고 다른 사항들 좀 볼까요? 자, 일단 광추 먼저 보겠습니다. 단항의 광추가 이번에 좀 멋있게 나왔는데 효과가 뭐냐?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공증 육십사 퍼센트, 등황이 궁 쓸 때마다 등황 공격력이 십 퍼센트만큼 모든 아군 회복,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은 두 배 회복, 그 후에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 거기에 소환물을 보유한 캐릭터는 추가로 십이 퍼센트 증가. 이렇게 공증, 회복, 가피증이란 심플한 효과가 있는데 여기서 의문을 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소환물을 보유한 캐릭터가 추가로 가하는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 이러면은 소환물을 가지고 있는 아글라이아, 토파즈, 경원 걔네랑 써야 하나요? 그럴 수 있는데 아닙니다. 아까 제가 말했죠? 등황은 아군한테 용을 붙인다고? 그 말은 뭐냐? 얘가 용이란 소환물을 소환한 걸로 취급이 됩니다. 뭐 만에 하나 이런 부트일한테 용을 붙인다. 그러면은 이 부트일이 용을 소환한 걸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를 좀 더 보겠다고 막 아글라이아, 경원, 토파즈 걔네한테 억지로 막 붙일 필요는 없다. 자, 그럼 등황의 대처광추는 뭐가 있냐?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거 있겠죠. 공훈광추. 이게 방어력, 공격력 그런 거 안 따지고 쉴드량이 증가하는 데다가 쉴드를 보유한 아군이 가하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만큼 좋은 대처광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은 카카바샤 그려져 있는 보존 공훈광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나머지는 다 방어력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좋다고 말 못하겠네. 등황이 배포잖아요. 광추는 뽑는 게 좋을 것 같다. 캐릭터를 공짜로 주는데 불만을 왜 가져? 저는 감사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물 볼까요? 유물은 이번에 등황 전용으로 하나 나왔죠? 이 은둔자 세트에서 속도, 공격력 챙겨주면 됩니다. 공갑바, 공신, 공구체, 애회 매듭 딱 이 정도가 이상적인 세트라고 보고, 만약에 속도가 조금 너무 느린 것 같다 하면은 속도 신발 껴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인게임 기준 백삼십사가 개인적으로 좀 적당하다 봅니다. 그리고 치명타 같은 경우에는 챙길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뭐 챙기면 좋게 하겠지. 근데 그거 할 바에야 그냥 공격력 더 챙겨가지고 쉴드나 더 든든하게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음, 다음에 이제 돌파 볼까요? 일 돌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일 돌. 등황이 필살기를 발동할 때마다 에스피를 회복하고 전후 버프를 받는 아군의 모든 속성 저항 관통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 저항 관통이 보통은 풀돌이나 사돌 이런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달려있는데 이거를 일 돌에 갖다 줬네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 보이는 돌파입니다. 물론 가성비는 명함이죠. 대신에 상당히 좋은 건 팩트다. 다음에 이 돌. 등황이 궁 쓰면은 원래 용령이 강화돼가지고 때리는 걸 딱 두 번 하는데 그게 추가로 두 번 돼서 총 네 번 발동하고 등황이 궁 쓰면 용령의 행동 게이지가 백 퍼센트 증가한다. 그 다음에 강화된 용령이 적한테 피해를 줄 때 추가 피해가 두 배가 되고 쉴드도 두 배를 준다. 완전히 용령 강화해주는 돌파네. 가하는 피해 두 배, 쉴드량 두 배, 발동 횟수 두 배, 그냥 두 배, 두 배, 두 배네. 등황이 애종이라 돌파하실 분들은 이 돌파까지 괜찮겠다. 맛있네. 다음에 사돌 볼까요? 전후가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 깔끔하네요. <laughs> 그럼 이제 대망의 풀돌 볼까요?
필드에 전우가 존재할 시 모든 적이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전우가 피해를 가할 시 방어력을 십이 퍼센트 무시한다. 다음에 등황이 궁 쓰면은 모든 적한테 전후 공격력의 삼백삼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가한다. 딱 깔끔하게 그거네. 적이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전후 방무 십이 퍼센트, 등황이 궁 쓸 때 용령이 때리는 것 마냥 아군 전후 스펙 비례 데미지를 많이 준다. 딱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 평가를 좀 해보자면은 개인적으로 일 돌 이 돌 여기가 좀 좋아 보인다. 돌파 비교 영상은 제가 조만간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실지 말지 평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티 볼까요? 자, 파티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그냥 체력 계수 파티 빼고 다 좋아요. 뭐 거를 게 없어. 공격력 기반 딜러들한텐 다 좋아. 범용성 하나만큼은 현재 붕스에 있는 캐릭터 중에 최상위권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나 든든한 배포 보존 캐릭터, 그런 느낌으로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단항 등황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렸고, 혹여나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빠이 가보겠습니다.